지난 두 달간 상장 직후의 영광은 어디 가고 사천 원대까지 추락하는 이 지옥 같은 흐름을 버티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희망도 없고 꿈도 없고 거래량마저 완전히 말라붙어 시장에서 완전히 잊혀진 코인이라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십시오. 현재 가격 어젯밤까지만 해도 오천 원대 초반에서 빌빌 기던 가격이 하루아침에 십오 퍼센트가 넘는 폭등. 드디어 두 달간의 지옥 같은 기다림이 보상받는 순간입니다. 오늘 이 두 달간의 지루함 속에 숨겨진 세력의 거대한 시나리오와 이 폭등이 왜 시작에 불과한지를 제가 직접 확보한 객관적인 데이터와 확실한 팩트를 통해 속 시원하게 설명해드리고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세력들은 왜 두 달이라는 기나긴 시간 동안 이 코인을 매집한 걸까요? 먼저 OMNI, 옴니네트워크가 어떤 코인인지 그 공식적인 팩트를 다시 한번 짧게 알아볼게요. 이건 절대 그냥 그런 잡코인이 아닙니다. 바로 이더리움의 가장 큰 문제점인 파편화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더리움 상호 운용성 프로토콜입니다. 쉽게 말해 지금은 아비트럼, 옵티미즘, 지케이싱크 등 수많은 이더리움 레이어 투들은 서로 말이 통하지 않는 외딴 섬과 같습니다. 옴니네트워크는 바로 이 섬들을 연결하는 거대한 대교를 놓는 역할을 하는 이더리움 생태계의 핵심 프로젝트라는 말입니다. 세력들은 바로 이 기술의 근본적인 가치를 보고 지난 두 달간 조용히 준비해온 겁니다. 희망이 없다, 다 끝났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계시겠죠? 여러분, 세력들은 바로 이 기술적 가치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 이 두 달간의 지루함과 공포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물량을 마지막 한 개까지 털어내려 했던 겁니다. 이건 절대 제 내피셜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새벽 일반 투자자들은 절대 볼 수 없는 특정 고래 지갑들의 on-chain 실시간 데이터 원본을 입수해 분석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정말 소름 돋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지난 몇 주간 여러분이 절망감에 던졌던 그 오천 원대 물량들이 특정 세력들의 지갑으로 아주 조용히 그리고 대량으로 흡수되고 있었거든요. 오늘 제가 그 데이터를 근거로 지금의 이 폭등이 왜 반짝 상승이 아니라 역대급 폭등을 위한 거대한 신호탄일 수밖에 없는지 논리적으로 짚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 약속 하나만 해주시죠. 제 채널이 단순한 감으로 떠드는 채널이 아니라 우리 홀더분들께 진짜 정보와 팩트를 드리는 채널이라고 믿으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를 시작해볼게요. 제가 괜히 이렇게 자신감 넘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정확히 구월 팔일 옴니네트워크 이거 한참 사천 원대 기어가고 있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홀더분들 재단 일정 확인됐고 반등 타이밍 잡혔다고, 이번 달 중순부터 물량 밀려 들어오면서 크게 한번 쳐줄 수밖에 없는 움직임이라고 홀더분들 잘 붙잡고 계시라고 제 정보방에 계신 분들께는 정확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바로 폭등 나왔잖아요. 이게 그냥 제가 감으로 찍어서 맞추는 것 같으세요? 절대 아닙니다. 자, 화면 한번 보세요. 이게 전부 다 팀장님 어제 말씀해주신 대로 정확히 가서 소름 돋았습니다. 덕분에 오늘 점심값 벌었네요. 감사합니다 하고 저한테 보내주신 실제 카톡이랑 문자 캡처예요. 저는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결과로만 딱 증명합니다. 하루 이틀짜리 단타도 이렇게 정확하게 짚어드리는데 큰 흐름은 어떻겠어요? 어, 이건 그냥 에피타이저고요. 진짜 비싼 메인 스테이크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일 회 초 공격이 끝난 거예요. 구 회 말 역전만루 홈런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차트 다시 한번 보시죠. 이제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두 달간의 인내가 증명하는 의도된 흐름입니다. 자, 여기 상장 직후부터 이어진 끔찍한 하락과 횡보 구간을 보십시오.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공포와 실망감 그리고 마지막 인내심까지 테스트하며 투매를 유도했고 그 과정에서 던져지는 모든 물량을 이 바닥 구간에서 완벽하게 받아냈습니다. 바로 그때 제가 입수한 데이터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래 거래량을 보세요. 가격이 바닥을 기는 동안 거래량은 완전히 죽어 있었죠. 더 이상 팔 개인 투자자가 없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 분석한 데이터에서는 바로 어젯밤부터 두 달간 매집을 주도했던 바로 그 세력들이 엄청난 자금을 투입하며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한 흐름이 포착되었습니다. 어제까지의 움직임은 전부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이제부터 세력들이 두 달간 매집한 물량을 바탕으로 이더리움 생태계 통합이라는 이 프로젝트의 근본적인 가치로 진짜 게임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데이터의 흐름과 차트 패턴, 과거 수많은 대박 코인들이 긴 매집 기간을 거치고 폭발했던 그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대세 상승의 모든 조건이 갖춰졌다는 신호가 바로 오늘 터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결국 한 번은 고점을 깨부수는 엄청난 마지막 펌핑이 한 번 더 터져나올 수밖에 없고 그 이후에는 이전에 폭락했던 수많은 코인들처럼 고점에서 한순간에 모든 걸 던져버리며 지옥 같은 설거지를 보여줄 거라는 겁니다. 그 뒤는 낭떠러지라는 거죠. 마지막 설거지 파동은 곧입니다. 이건 개인이 절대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어설프게 욕심내다가는 순식간에 계좌가 녹아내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아수라장 속에서 폭락은 완벽하게 피하고 마지막 폭등은 모조리 챙겨나올 수 있도록 폭등하는 케이티엑스 열차의 맨 앞자리 특실에 딱 태워드리겠다는 것 아닙니까? 더 이상 남들 돈 버는 거 박수만 쳐주지 마세요. 진짜 이제 우리도 좀 웃으면서 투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바로 핸드폰 꺼내세요. 집중하시고요. 번호 나갑니다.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여기로요. 뭐 길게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 다 안 보내셔도 돼요. 지금 문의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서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챙겨드리려고 하니까요. 그냥 딱 숫자 일, 이 숫자 일 하나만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이번 코인이 마지막으로 폭등하는 그 날짜와 시간, 그리고 세력들이 모든 물량을 던지는 최고점 목표가까지 아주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제가 큰맘 먹고 문자 자동 발송 시스템까지 갖춰놨으니까요. 문자 보내시는 즉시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게 다 준비해놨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복잡한 차트 보고 어려운 용어들 듣고 투자라는 게 참 신경 쓸 게 많죠. 그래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며칠 뒤 오늘 말씀드린 코인이 수백 프로 폭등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주변 사람들이 돈잔치를 벌이고 있을 때 느끼게 될 그 끔찍한 박탈감과 후회, 그거 저희도 올라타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오늘 입수한 특급 정보, 이게 흔하게 오는 정보들이 아니에요. 오늘 이 영상 발견하고 들어오신 분들만 얻어가실 수 있는 자료들입니다. 새벽마다 기사 찾아보고 차트 보느라 다크서클 내려앉고 이렇게 힘든 거 제가 덜어드리려고 자료 정리 다 해놨으니까 위 번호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저는 그냥 구독, 좋아요 하나면 됩니다. 유튜브 성장하는 거 이외에 제가 바라는 건 하나도 없어요. 자, 근데 여러분, 무조건 좋다는 말만 하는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아시죠? 우리는 항상 최악의 경우 위험한 게 뭔지도 정확히 알고 가야 프로입니다. 혹시 lockup 해제라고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냐면 진짜 쉽게 말해서 초대주주 물량 폭탄 같은 거예요. 처음에 코인을 십 원, 백 원에 샀던 초기 투자자들이나 재단 물량이 있는데 이걸 한 번에 다 팔면 가격이 박살나니까 너네는 일 년 뒤에 팔아, 이 년 뒤에 팔아 하고 팔지 못하게 묶어놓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약속의 날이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리플의 그 사장님 브래드 갈링하우스 아저씨가 대표적인 예죠. 이 아저씨가 주기적으로 리플을 파는 게 바로 이겁니다. 묶여있던 자기 물량이 풀리는 시점에 맞춰서 현금화를 하는 거죠. 문제는 뭐냐? 이런 거대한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소문이 돌면 우리 개미들은 지레 겁먹고 가지고 있던 걸 다 던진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누가 다 주워 먹겠어요? 바로 세력들이죠. 그들은 이 lockup 해제를 이용해서 공포 분위기를 만들고 개인들의 물량을 헐값에 뺏어오는 겁니다. 정말 똑똑하고 어떻게 보면 악랄한 거죠. 자, 바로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공략한 이 녀석이 이 lockup 해제라는 것을 가장 기가 막히게 이용해 먹을 바로 그 종목입니다. 이 세력놈들은요, 일부러 이 주 뒤에 대규모 lockup이 풀린다는 사실을 꼭꼭 숨겨놓고 그 전까지 온갖 좋은 뉴스를 다 떠트리면서 가격을 미친 듯이 진짜 상상 이상으로 펌핑시킬 거예요. 그리고 약속의 날에 모든 물량을 우리 개미들한테 폭탄 돌리기 하듯이 다 떠넘기고 자기들은 유유히 빠져나올 아주 무서운 작전을 다 짜놨습니다. 그 무서운 작전에 당하는 게 아니라 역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같이 올라타서 걔네가 물량을 던지기 바로 한 시간 전에 우리는 먼저 웃으면서 빠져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 완벽한 작전의 시작부터 끝까지 A부터 Z까지 제가 하나하나 다 짚어드릴 테니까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돌발 변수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서 한 시간 뒤에 시장을 뒤흔드는 뉴스가 터질 수도 있고 갑작스러운 외부 충격이 올 수도 있잖아요. 영상은 이미 녹화가 끝났지만 시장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바로 그 실시간 대응을 위해 제가 직접 운영하는 게 바로 이 소통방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하는 긴급 속보나 갑작스러운 시장 변화에 따른 대응 전략, 그리고 여러분들이 혼자 끙끙 앓고 계실 질문에 대한 답변까지 이 모든 것이 소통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변수가 가득한 시장에서 더 이상 혼자 불안에 떨고 싶지 않으신 분들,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이 번호로 저와 실시간으로 함께하겠다는 의미를 담아 소통방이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한 분 한 분 우리가 함께할 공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이 일 분 일 초에도 세력들은 저 아래에서 물량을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숫자 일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